안녕하십니까. 시험 합격을 위한 가장 확실한 길로 안내해드립니다. 소방관계법규, 공부할량은 진짜 많은데 어디서부터 잡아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때가 있죠.
네, 맞습니다.
오늘은 그 고민을 저희가 확실하게 덜어드리겠습니다. 시험에 매번 출제되면서도 수험생 여러분이 가장 헷갈려하는 법, 바로 소방시설 공사업법의 핵심을 완벽하게 꿰뚫어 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이 법이 암기할 숫자도 많고 직책도 많아 보여서 지레 겁먹기 쉬운데요.
네, 맞아요.
사실은 아주 명확한 원리 하나만 딱 파악하면 전체 그림이 보입니다.
원리가 있나요?
네, 바로 권한의 분리죠. 그러니까 회사의 자격을 관리하는 큰 그림은 시도지사가 그리고요. 개별 공사 현장의 실무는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담당합니다.
아,
이걸 머릿속에 큰 기둥으로 딱 세워두고 시작하면 아주 쉬워집니다.
와, 마치 회사의 본사랑 현장 사무소의 역할이 다른 것처럼요. 벌써 정리가 되는 느낌인데요.
바로 그겁니다.
좋습니다. 오늘의 시간 저희와 함께 그 원리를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이 법의 전문가가 되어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겁니다. 그럼 이 법이 도대체 왜 만들어졌는지 그 목적부터 한번 파헤쳐 볼까요?
네, 모든 법의 시작은 제1조, 목적이죠. 소방시설 공사업법의 목적은요, 단순히 공사 절차를 정한다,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런 게 아닌가요?
네, 궁극적으로는 공공의 안전 확보와 국민 경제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거든요. 부실 공사로 인한 대형 참사를 막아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고 또 안정적인 소방산업 기반을 만들어서 경제에도 기여한다. 이런 큰 그림이 있는 거죠.
공공안전과 국민경제. 이 두 가지가 이 법의 최종 목표군요.
맞습니다.
그럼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법이 관리하는 소방시설업에는 어떤 종류가 있나요? 이게 또 시험에 단골로 나오는 질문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딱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건물을 지을 때 순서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순서요?
네, 먼저 설계를 하죠. 그래서 소방시설 설계업.
아, 설계요.
설계가 끝나면 이제 시공을 합니다. 그게 바로 소방시설 공사업.
공사업, 네.
그리고 공사가 제대로 되는지 옆에서 감독을 해야죠. 이게 소방공사 감리업.
감리업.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에 잘 타지 않도록 처리하는 방염 처리업. 이렇게 설계공사, 감리, 방염 이 네 가지가 한 세트입니다.
와, 그렇게 흐름으로 기억하니까 훨씬 쉽네요. 그럼 바로 첫 번째 문제로 개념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문제 1번입니다. 다음 중 소방시설 공사업법상 소방시설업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소방시설 설계업, 2. 소방시설 공사업, 3. 소방공사 감리업, 4. 소방시설 관리업.
정답은 바로 4번 소방시설 관리업입니다.
아, 관리업.
네, 이름이 비슷해서 정말 헷갈리기 쉬운데요. 이 관리업이라는 건 이미 지어진 건물의 소방시설을 점검하고 유지하는 업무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법이 아니라 소방시설 설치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라는 다른 법에서 다룹니다.
우리는 지금 공사업법을 보고 있으니까 설계, 공사, 감리, 방영 이 네 가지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업의 종류를 알았으니 이제 법에서 사용하는 용어들을 좀 더 명확히 해보죠. 특히 발주자라는 용어가 자주 등장하던데 정확히 누구를 말하는 건가요? 공사를 직접 하는 사람인가요?
바로 그 지점이 함정입니다. 발주자는요, 공사를 직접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 아닌가요?
네, 소방시설업자에게 돈을 주고 공사를 맡기는, 즉 도급하는 자를 말합니다.
아하.
쉽게 말해서 건물주나 건축주 같은 고객이죠. 본인이 직접 소방공사를 할 전문성이 없으니까 전문가에게 일을 맡기는 사람, 그게 바로 발주자입니다.
아, 일을 시키는 사람, 고객, 개념을 확실히 했으니 문제로 다져보겠습니다.
네.
문제 2번입니다. 소방시설공사업법상 발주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소방시설을 직접 시공하는 자. 2. 소방시설 공사 등을 소방시설업자에게 도급하는 자. 3. 소방시설의 설계를 담당하는 기술자. 4. 소방시설의 완공 검사를 수행하는 공무원.
정답은 2번이죠. 도급하는 자라는 표현이 핵심입니다.
네.
1번은 공사업자를 말하는 걸 거고 3번은 설계업체에 소속된 기술자를 설명하는 내용이겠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사업을 어떻게 시작하고 관리하는지 보겠습니다. 아무나 소방시설업은 할 수는 없을 텐데요. 누구에게 뭐랄까 허락을 받아야 하죠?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기둥, 시도지사가 등장합니다.
아, 시도지사.
네, 소방시설업을 하려면 기술 인력, 자본금, 장비 같은 요건을 갖춰서 관할 시도지사에게 등록해야 합니다. 소방청장이나 소방서장이 아니고요. 광역자치단체장인 시도지사라는 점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군요. 사업체의 자격과 신분을 관리하는 좀 큰 단위의 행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등록을 할 수 없는, 그러니까 결격 사유가 있는 사람도 있겠네요.
물론입니다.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오는 부분이죠. 여러 조항이 있지만 특히 숫자와 관련된 걸 기억해야 합니다.
숫자요?
네, 금고 이상의 실형을 받고 그 집행이 끝나거나 면제된 날부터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 그리고 등록이 취소된 날부터 똑같이 2년이 지나지 않은 사람은 다시 등록할 수 없습니다.
아, 2년이군요.
네, 이 2년이라는 기간이 일종의 유예 기간이자 페널티인 셈이죠.
2년. 기억하겠습니다. 바로 문제로 적용해보죠.
네.
문제 3번입니다. 소방시설업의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 자는 1. 피성년 후견인. 2. 금고 이상의 형의 집행유예 기간 중에 있는 사람. 3. 등록이 취소된 날부터 3년이 지난 사람. 4. 징역형의 집행이 종료된 지 1년 된 사람.
정답은 3번입니다.
아, 3년이 지난 사람?
네, 등록 취소 후에 2년이 지나면 결격 사유가 해소되는데요. 3년이 지났으니까 당연히 등록할 수 있죠.
반면에 4번은 집행 종료 후 1년밖에 안 지났으니까 아직 2년 기준을 못 채워서 결격 사유에 해당합니다.
그렇군요. 사업을 하다 보면 대표자나 주소가 바뀔 수도 있고 잠시 쉬거나 아예 폐업할 수도 있잖아요. 이런 변경 사항은 또 누구에게 알려야 하나요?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등록을 받아준 사람에게 그대로 신고하면 됩니다.
아, 그럼
네, 바로 시도지사죠. 등록, 변경, 휴업, 폐업, 재개업까지 사업체 신분과 관련된 모든 행정 절차는 시도지사를 통합니다. 일관성이 있죠.
그렇군요. 등록과 변경은 한 세트네요. 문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장은 1. 소방청장, 2. 시도지사, 3. 소방서장, 4. 한국소방안전원장.
네, 정답은 2번 시도지사입니다. 이제 확실히 감이 오시죠?
네네.
업체의 자격과 관련된 건 시도지사입니다.
그럼 만약에 아버지가 하던 회사를 아들이 물려받는 경우, 그러니까 지위승계는 어떻게 되나요? 이것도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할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상속, 양도, 합병 등으로 지위를 승계한 사람 역시 시도지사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네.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포인트는 딱 하나, 신고 기한입니다.
기한이요?
네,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며칠 안에 해야 할까요? 바로 30일 이내입니다. 이 숫자는 그냥 외우셔야 합니다.
30일, 한 달 정도의 기간을 주는군요. 문제 바로 풀어보죠.
네.
문제 5번입니다. 소방시설업자의 지위 승계, 즉 상속이나 합병 등의 신고는 사유가 발생한 날부터 며칠 이내 해야 하는가? 1. 7일 이내, 2. 14일 이내, 3. 30일 이내, 4. 60일 이내.
정답은 3번, 30일 이내입니다. 간단하지만 정확히 외우지 않으면 틀리기 쉬운 문제입니다.
자, 그럼 업체 입장에서 지켜야 할 의무를 좀 더 보죠. 회사의 지위가 바뀌거나 영업정지 같은 처분을 받으면 이걸 공사를 맡긴 건물주, 즉 관계인에게도 알려줘야 할 것 같은데요.
아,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당연히 알려야 합니다.
그렇죠.
네, 공사를 맡긴 사람 입장에서 내가 계약한 업체에 중대한 변화가 생겼는데 모르고 있으면 안 되니까요. 법에서는 세 가지 경우 지체 없이 관계인에게 통보하라고 규정합니다.
세 가지요?
첫째, 방금 본 지위를 승계한 경우. 둘째, 등록 취소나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경우. 그리고 셋째, 휴업 또는 폐업한 경우입니다.
아, 계약의 상대방에게 변동사항을 알리는 건 당연한 의무군요. 어떤 상황에 해당되지 않는지 문제로 짚어보겠습니다.
네.
문제 6번입니다. 소방시설업자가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에게 지체 없이 사실을 알려야 하는 사유가 아닌 것은 1. 휴업을 한 경우, 2. 등록 취소 처분을 받은 경우, 3. 지위를 승계한 경우, 4. 기술 인력이 변경된 경우.
정답은 4번입니다. 기술 인력 변경 같은 회사의 내부적인 인력 변동까지 건물주에게 일일이 알릴 의무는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건 시도지사에게 신고할 사항이죠. 관계인에게 알리는 것은 계약의 이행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대한 사안에 한정됩니다.
알겠습니다. 법을 위반하면 당연히 제재를 받겠죠. 등록이 취소되거나 영업이 정지될 수 있을 텐데 이 처분은 누가 내리나요?
이 역시 등록을 내줬던 시도지사의 권한입니다.
아, 또 시도지사군요.
네. 그런데 여기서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 시도지사가 재량의 여지 없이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하는 사유입니다.
반드시요.
네, 아주 중대한 위반 사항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둘째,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하게 된 경우. 셋째, 영업정지 기간에 몰래 영업을 한 경우. 이 세 가지는 봐주는 것 없이 바로 퇴출입니다.
와, 원스트라이크 아웃 제도 같은 거네요. 부정한 방법은 용납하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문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문제 7번입니다. 시도지사가 반드시 소방시설업 등록을 취소해야 하는, 즉 필수적 등록 취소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 1. 정당한 사유 없이 1년 이상 영업을 하지 않는 경우, 2. 거짓이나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3. 변경 신고를 하지 않은 경우, 4. 감리원을 현장에 배치하지 않은 경우.
정답은 2번이죠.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것은 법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로 보기 때문에 필수적 취소 사유입니다.
네.
나머지 보기들은 사안에 따라 영업정지나 시정명령을 받을 수는 있어도 즉시 퇴출감은 아닙니다.
그런데 영업정지 처분이 병원처럼 공공성이 강한 시설에 내려지면 이용자들이 큰 불편을 겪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를 대비한 구제책 같은 게 있나요?
네, 그럴 때를 대비해서 과징금 제도가 있습니다.
과징금?
네, 영업정지 대신 돈으로 벌을 내리는 거죠. 여기서 시험에 나오는 건 딱 하나, 과징금의 상한액입니다. 얼마까지 부과할 수 있을까요? 2억 원 이하입니다.
2억 원이요.
네, 이 금액이 왜 중요하냐면 어설픈 금액으로는 대형 건설사에게 타격을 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안전 규정을 어기는 것이 사업적으로 손해라는 인식을 확실히 심어주기 위한 금액이죠.
2억 원. 금액이 크니 기억에 확실히 남겠네요.
네.
문제 8번입니다. 소방시설업의 영업정지 처분을 갈음하여 부과할 수 있는 과징금의 최대 금액은 1. 3천만 원 이하, 2. 5천만 원 이하, 3. 1억 원 이하, 4. 2억 원 이하.
정답은 4번, 2억 원 이하입니다. 명확하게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는 사업자의 자격에 관한 내용을 다뤘습니다. 등록, 변경, 취소. 전부 권한자가 시도지사였죠.
네, 맞습니다.
이제 무대를 바꿔서 실제 공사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공사를 시작할 때 내는 착공 신고는 누구에게 할까요? 이것도 시도지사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두 번째 기둥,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 등장합니다.
아, 드디어 바뀌네요.
네, 시도지사가 업체의 면허를 관리하는 뭐랄까 차량 등록사업소 역할이라면 소방서장은 실제 도로 위 교통을 단속하는 경찰관 역할입니다.
와, 비유가 정말.
현장에서 벌어지는 일은 그 현장을 관할하는 일선 소방기관이 챙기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착공신고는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합니다.
아, DMV와 현장 경찰관 비유. 정말 명쾌하네요. 그럼 공사가 끝난 뒤에 받는 완공검사도 당연히 소방서장이 하겠군요.
정확합니다. 착공신고와 완공검사는 한 세트입니다. 둘 다 현장의 책임자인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의 업무죠.
아.
이 역할 구분만 명확히 해도 이 법의 절반은 이해한 겁니다.
그럼 바로 문제로 이 중요한 개념을 확인해 보죠.
네, 좋습니다.
문제 9번입니다. 소방시설 공사업자가 공사를 하려면 누구에게 착공신고를 해야 하는가? 1. 시도지사 2. 소방청장 3. 한국소방안전원장 4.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정답은 4번입니다. 이제 절대 헷갈리지 않으시겠죠?
네, 확실합니다.
현장에 관한 것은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입니다.
공사가 끝나도 끝난 게 아니죠. 하자가 발생하면 보수해줄 의무가 있을 텐데요. 여기에도 기한이 있나요?
네, 아주 중요한 숫자가 나옵니다. 관계인, 즉 건물주로부터 하자 발생 통보를 받으면요. 3일 이내에 보수하거나 보수 계획을 서면으로 알려야 합니다.
3일이요. 굉장히 짧네요.
네, 왜 이렇게 짧을까요? 소방시설의 하자는 곧바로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신속하게 대응하라는 의미입니다. 30일짜리 행정 절차와는 차원이 다른 긴급성이죠.
3일. 정말 신속해야 하는군요. 만약 3일 안에 조치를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럼 관계인은 그 사실을 현장 책임자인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소방서장이 행정적으로 조치를 취하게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 10번입니다. 공사업자가 관계인으로부터 하자 발생 통보를 받은 경우 며칠 이내에 보수하거나 계획을 알려야 하는가? 1. 3일 이내, 2. 7일 이내, 3. 14일 이내, 4. 30일 이내.
정답은 1번 3일 이내입니다. 안전과 직결된 문제의 긴급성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공사 현장의 또 다른 중요 인물, 감리에 대해 이야기해보죠. 감리업자는 공사가 설계대로 잘 진행되는지 감독하는 역할이죠.
맞습니다. 제3자의 눈으로 공정하게 현장을 지켜보는 심판과도 같습니다.
심판이요?
네, 그래서 감리업자의 주요 업무는 검토와 시험입니다.
설계도서가 법에 맞는지 검토하고 공사가 끝난 뒤에 소방시설이 제 성능을 내는지 시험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여기서 감리원을 현장에 배치하거나 변경할 때도 현장 관할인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통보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감리업자가 직접 공사를 하는 건 당연히 안 되겠네요.
그럼요. 그게 바로 함정 문제로 자주 나옵니다. 심판이 직접 경기에 뛰어들면 안 되듯이 감리업자는 감독과 검토 역할에만 충실해야 합니다. 직접 시공은 공사업자의 몫입니다.
바로 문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문제 11번입니다. 다음 중 소방공사 감리업자의 업무 내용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소방시설 등 설계도서의 적합성 검토, 2. 피난시설 및 방화시설의 적법성 검토, 3. 소방시설의 직접 시공 및 설치, 4. 완공된 소방시설 등의 성능시험.
정답은 3번이죠. 직접 시공은 감리업자의 업무가 아닙니다. 역할의 경계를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감리업자가 현장에서 위반 사항을 발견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냥 눈 감아주면 큰일 나잖아요.
그럼요. 정해진 절차가 있습니다. 먼저 이 사실을 관계인, 즉 건물주에게 알리고요. 그리고 위반한 공사업자에게 시정하라고 요구해야 합니다.
네.
그런데 공사업자가 말을 안 듣고 계속 공사를 한다면 최후의 조치로 현장 관리 감독기관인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보고해서 공사를 중지시키는 등 행정조치를 취하도록 해야 합니다.
관계인에게 알리고 공사업자에게 요구하고 그래도 안 되면 소방서장에게 보고하는 순서군요.
네, 맞습니다.
문제 12번입니다. 감리업자가 공사업자에게 시정 요구를 하였으나 이행하지 않고 공사를 계속할 때 보고해야 하는 대상은 1. 시도지사, 2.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 3. 구청장, 4. 경찰서장.
정답은 2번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입니다. 현장 문제의 최종 해결사는 소방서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감리가 모두 끝나면 그 결과를 여러 관련자에게 알려야 할 텐데요. 이 통보 대상도 시험에 나오나요?
아주 잘 나옵니다. 감리 결과 보고서는 총 3명에게 서면으로 알려야 합니다.
3명이요.
네. 첫째, 공사의 최종 주인인 관계인. 둘째, 공사를 맡긴 도급인. 셋째, 건축 전반을 책임진 건축사. 이 세 명은 공사 결과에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는 사람들이죠.
관계인, 도급인, 건축사. 시도지사는 포함되지 않는군요.
맞습니다. 시도지사는 개별 공사 현장의 결과까지 일일이 보고받지는 않습니다.
좋습니다. 문제로 확인해 보죠.
네.
문제 13번입니다.
소방공사 감리업자가 감리를 마쳤을 때 감리 결과를 통보해야 하는 대상이 아닌 자는 1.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 2. 소방시설 공사의 도급인, 3. 해당 건물을 관할하는 시도지사, 4. 공사를 감리한 건축사.
정답은 3번 시도지사입니다. 통보 대상 3자인 관계인, 도급인, 건축사를 정확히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도급과 계약 해지에 대해 알아보죠. 공사업자가 자기가 맡은 공사를 통째로 다른 업체에 넘겨버리는 건 안 되겠죠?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그걸 일괄 하도급 금지라고 하죠.
네.
또한 공사를 맡긴 관계인 입장에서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기준도 있습니다. 공사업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30일 이상 공사를 중단하면 계약을 해지할 수 있습니다.
아, 30일.
네, 한 달 넘게 현장을 방치하는 건 중대한 계약 위반으로 보는 겁니다.
30일 이상 공사 중단, 계약 해지 사유가 되는군요. 마지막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 14번입니다. 특정 소방 대상물의 관계인이 도급 계약을 해지할 수 있는 사유 중 공사 중단 기간의 기준은 1. 7일 이상, 2. 14일 이상, 3. 30일 이상, 4. 60일 이상.
정답은 3번 30일 이상입니다.
자, 오늘 소방시설 공사업법의 핵심을 처음부터 끝까지 훑어봤습니다. 업체의 자격 관리는 시도지사, 그리고 공사 현장 관리는 소방본부장 또는 소방서장이라는 큰 그림, 이제 확실히 그려지시죠?
네. 그리고 결격사유 2년, 지위승계 30일, 하자보수 3일, 과징금 2억 원. 오늘 다룬 이 숫자들의 의미를 맥락 속에서 이해하셨을 겁니다.
네, 맞아요.
법규 과목은 한 번 이해해도 이게 금방 잊어버리기 쉽거든요. 휘발성이 강한 과목이니까 오늘 배운 내용을 자기 전에 꼭 한 번만 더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법조항의 뼈대입니다. 이 뼈대에 왜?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살을 붙여보세요. 왜 등록은 시도지사가, 착공신고는 소방서장이 받을까? 그 권한의 흐름과 이유를 생각하면 단순